반갑습니다. 오랜만에 왔습니다. 내 자신이 마음에 들지 않아서 수련을 좀 하다 왔습니다. 릴리아 풀 있나 체크 좀. 3레벨 찍어주시구요. 아! 우승! 그래 임마, 건킹 형이야. 지건킹한테 3kill을 줘? 안되겠다 진짜. 미포야 넌 진짜 안되겠다. 넌 진짜 안되겠어. 소라카 때려볼래? 4kill을 줘? 9점 뽑으러 갑니다. 얘 봐라. 정신 안 차려. 차렷! 차렷! 자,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릴리아가 어깽이 와요. 어깽. 아!
충분해. 뭐 운도 좀 따라주면 좋고.
아니 미포님 이거 앞무빙 치는 거 너무 그 서열 관리 있죠. 서열 정리, 서열 정리. 이거 아직 서열 정리가 안 된, 예? 잠시만요. 얘 뭐야, 뭐 피리 부는 소년이야?
왜 다들 멍청한 질문만 하는 거야? 이건 마법의 시간 요정이라니.
뭐 어디 홀린 듯 하시네? 펄스건 체감? 좋아요. 제가 펄스건을 되게 좋아해서 진짜 내돈내산 했어요. 펄스건이 너무 쓰고 싶었어. 7kill 0death인데 제압 골드가 없는 원딜이 있다? 이걸 어떻게 내가 맞았대 바보같이? 맞다. 아 맞아, 나 이거 얘기해주고 싶었어. 그러니까 이게 지금, 그러니까 내가 이게 이코어 나오기 전까지 아이오니아 절대 안 올리거든. 이제 할 때 항상 돈 이렇게 남거든. 근데 사람들은 보통 한 600원 있으면 아이오니아 사잖아? 그러니까 1100원까지 그냥 모으는 게 맞는 것 같아. 봐봐, 이거 돈 계산 봐봐. 내가 만약에 600원 썼으면 1000원 남았다니까? 봐봐, 보이지? 아이오니아 올렸으면은 1000원이라 돈 안 나와.
우리 팀 뭐 없어, 한 명도? 아, 진짜 한 명도 뭐 딜이 없어? 딜 얼마나 넣고 있는데, 어? 이겼어, 졌어? 이겼네? 내 손가락이 쑤시지를 않아, 지금. 봐봐, 이거 아이오니아 나왔다고 생각해봐. 무라마나 하이템에다가 아이오니아 들고 있었다고 생각해봐. 한타 이겼을 것 같아? 요즘 통나무 드는 게 재밌어요. 팀이 맨날 못하니까 재밌어. 감흥이 없어. 팀 못하는 게, 밀리는 게 오히려 좋아. 내가 주인공이 될 수 있잖아. 아, 큰일 났다 이거. 씨. 아, 1데스 패배네. 아, 나도 죽었다. 궁을 안 쏘냐가 아니라 없구나. 드리블 한번 했다. 이즈로 오른이 진짜 힘들어. 크산테는 잡을만 하거든. kiting 하면 돼서. 이즈로 힘든 게 탐마오랑 오른. 이 판 근데 수은 없어서 릴리아 궁 맞고 터질 것 같아. 너 때문에 좀 더 죽었다.
팀이 못할 때 똥꼬쇼하고 만들어가는 플레이 하면 이길 확률이 올라가는 걸 아는데 그런 상황 안 나오고.
아이고, 내가 못했다 이거. 아니, 지키면서 하라니까 왜 자꾸 이거 좋은데?
얘 어디까지 가? 이거 안 죽었네? 나이스, 개 잘했다. 얘 봐라. 한번 해줘, 세트야. 2, 2, 2, 2, 2. 그렇지. 막타까지. 이렇게. 내가 캐리해줄게. 형이 해줄게. 나만 믿어. 하, 나왔다. 오코어. 지공킹이 가장 자신이 있는 시간. 랄부가 떨리는 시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쩔 건데 이 자식아. 잡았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야, pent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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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enta. Penta가 아니야? 아, 펜타인 줄 알았는데? 통나무 들 때가 제일 재밌어. 게임 져도. 이러고 져도 난 재밌어 솔직히. 내가 부족해서 진 거야. 이 정도까지 왔는데 게임 졌다? 그럼 무능한 나를 욕하면 돼. 근데 얼심이 맞는데 솔직히. 이게 맞다. 얼심 가면은 다재다능 터져서 이게 제일 좋아. 다 빨렸죠? 이즈리얼 비정풀 계산 못하죠? 존나 짧죠? 멋지게 하겠지?
아군이 당했습니다.
펜타 펜타? 펜타 진짜 펜타 진짜 펜타? 아, 형, 펜타 좀 제발. 아, 진짜! 얼심을 팔고 피바? 히드라를 내가 진짜 좋아하긴 해. 근데 히드라 이게 근데 솔직히 좋진 않은데 이게 재밌어. 좋진 않아. 이게 김영희 보니까 해신작쇼 가던데. 내가 쿨감충이라 쿨감 좋아하거든. 히드라가 안 터지는구나 그러면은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전설의 추.
아, 갖고 삥났다.
아, 이거 못 먹는데 이거? 원딜 차력쇼.
탑을 파괴했습니다.
딜딸 딜딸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후. 감동이 있다. 이 시대의 유일한 낭만 원딜러. 이걸 보고도 원딜이 하고 싶어지지 않는다? 원딜의 피가 없는 거야 그건. 바로 컴퓨터 켜야지. 이즈리얼 하러 가야지. 건킹 형이야. 아니 이게 탈론이 왔다고? 이 느낌이 센데? 여기 핑와를 박을 이유가 있나? 탈론님 여기 와서 숨으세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
다 잡았다. 오! 시세 깔렸어.
트리플 킬.
그래, 이게 안 올 수가 없지. 상태가 민심 왜 이렇게 안 좋냐. 채팅창 진짜 혼자 쓰네. 상태가 좀 <laughs> 채팅 치는 거 레전드네. <laughs> 이게 채팅 내역 맛이 존나 화려하네. 너 혼자 써? 채팅? 무슨 채팅을 쳤길래 민심이 그렇게 박살이 난 거야. 채팅을 존나 재민이같이 친다니까 쟤. 아, 씨발 뭐 나중에는 학교 준비물도 여기다 적겠다. 공책, 연필, 지우개. 새벽 5시에 어? 학교 가야지 임마. 초등학교 가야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적 더블
야, 답이 없는데 진짜 그냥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, 씨, 어떻게 다 있어 여기에? 집 가도 살 게 없다. 오, 씨발 깜짝이야.
날뛰고 있습니다.
어! 못 끝내, 못 끝내. 용 가야 돼. 아, 사이드 아무도 안 막아. 근데 이거 솔직히 이길 가능성 너무 낮은데. 이렇게 한타하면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그냥 이거 먹으면 될 것 같기도 하고. 이거 개빠르네 생각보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더블 킬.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 적은 정상적.
그냥 미드 밀어야 될 것 같은데. 용시야 잡기 너무 어려워서 그냥 미드 밀어야 돼. 바론으로. 그냥 몸으로 해야 될 것 같은데 누군가가. 우리 조합이 너무 메이킹이 안 돼.
적을
가봐야 되는데. 아, 이거 못 잡으면 망하는데?
제압되었습니다.
제발 잡아야 돼. 끝까지 가서 잡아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이거 그 산체. 아, 가만히 있었네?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먹는 게 없잖아. 아,
제압되었습니다.
왜 이렇게 안 죽어? 쟤 탱커도 아니고 딜러인데. 아, 진짜. 존냐 있잖아, 이 바보야. 어? 존냐 없어? Heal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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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진궁! 진궁 나오는데? 바론 가야 돼, 얘들아. 핑이 안 찍혀. 존냐 없는 거 어떻게 알았어? 야, 존냐 아까 쓴 거 90초 지났잖아. 1초 7쿨이었던 거 같은데? 설마 이 피로 가서 잡는다고? W. 와, 에휴. 가인이 몇 분이야? 1분? 아, 좆된 거 같은데. 다리야, 진짜 다리 영화 해줘. 와, 가인 산거 잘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해보자, 와볼래? 우리 둘이서 해볼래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, 잠깐 끝났다, 끝났다. 와, 이걸 이기네.
탑을 파괴.
와, 진짜. 와, 진짜 존나 힘드네. 진짜 한 판 한 판 영화를 찍어야 되는구만.